네.
그 보도가 나온 게 있는데 그 윤석열 전 대통령이 김문수 후보에게 나한테 탈당하지 말아달라고 했다, 이런 내용이 나왔거든요. 혹시 사실관계 확인이 될까요?
어, 윤석열 대통령과의 어, 의사소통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 김문수 후보는 어, 단 한 번도 어, 다른 말씀을 한 적이 없고, 어, 윤석열 대통령의 이 탈당 문제는 윤석열 대통령님의 어, 판단에 따른, 따를 것이고, 어, 윤석열 대통령께서 어, 그, 그 윤석열 대통령의 결정을 존중하겠다라고 어, 말씀하신 것 외에는 달리 다른 말씀이 없었습니다.
의사소통을 하셨다는 거는 후보님과 윤 전 대통령이 직접 소통을 하셔서 탈당 문제를 논의하셨다는 말씀인가요?
탈당 문제를 논의한 적이 없고, 다만 그런 어, 의미의 어, 어떤 의사 전달이 있었다면 그에 대해서 어, 김문수 후보자의 반응은 한결같이 어, 탈당 문제는 윤석열 대통령, 어, 윤석열 대통령님의 판단과 의지에 따를 것이고, 어, 그에 대해서 어, 윤석열 대통령의 판단은 존중할 것이다. 어, 그리고 어, 김문수 후보는 달리 그에 대해서 어떤 어, 그 의견을 내거나 또는 그에 대해서 어떤 의사 표현을 할 그럴 어, 입장이 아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어, 그렇게 전달을 했습니다.
전화는 후보가 먼저 건 건가요? 아니면 대통령이 직접 먼저 건 건가요?
음, 전화 문제에 대해서는 따로 어, 확인해 드릴 수가 없습니다만은, 어, 최근에 에, 무슨 어, 모 유튜버가 그 윤 대통령이 김, 음, 김문수 후보자에게 전화를 해서 어, 상당히 그 계엄 사과 부분에 대해서 다른 의견을 말했다는 내용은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그에 대해서는 엄중 대응할 방침임을 밝혀드립니다. 네.
계엄 사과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윤석열 대통령께서 밝혔나요?
음, 계엄 사과 부분에 대해서는 달리 언급한 게 없습니다.
그 대통령과 그러면 의사소통했던 시점은
자, 누가, 누가 질문하실 건가요? 네.
대통령과 직접 의사소통했던 시점은 후보로 확정되신 다음 바로 그 다음인가요?
어, 제가 그 김문수 후보님께 확인한 바로는 어, 이번에 어, 한덕수 후보자의 그 후보 교체 논란이 있고 난 다음에 한덕수 후보가 어, 그 후보가 되지 못하고 어, 김문수 후보가 후보로 확정된 이후에 에, 어, 의사소통이 있었던 것으로 어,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어, 지금 말씀하신 내용의 어, 여러 가지 이 논란을 지금 벌이고 있지만 어, 그에 대한 정확한 내용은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김문수 후보자는 어, 윤석열 대통령의 탈당 문제에 대해서 어, 전혀 의견을 제시한 바가 없고 어, 그리고 그 문제에 대해서 다만 문제가 된다면 어, 윤석열 대통령님의 이 판단과 어, 결정을 존중하겠다라는 것이 어, 처음부터 일관된 답변이고 앞으로도 그 점에 대해서는 달리 드릴 말씀이 없다는 점을 밝혀드립니다.
김용태 비대위원장 내정자도 그렇고 대통령하고
손 드신 분부터 먼저 해요.
정호영 상임고문 인선을 했다가 취소하는 일이 있었는데 후보께서 모르셨다고 해서 혹시 어떻게 하다가 인선이 되신 건지와.
예, 우리 그 김문수 후보자를 지지하는 많은 전직 의원 모임이 있었습니다. 그분들께서 어, 상임 고문으로 위촉해 주시면 좋겠다고 어, 저 캠프에 알려오셨고, 그것을 제가 취합해서 전달하는 과정에 제 부주의로 어, 미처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젯밤에 그런 어, 문제가 제기되고 나서 어, 그 저에게 이 명단을 보내주신 분들께 사정을 설명하고 어, 그리고 어, 선대위 절차를 거쳐서 어, 그 다시 이, 저 취소하는 방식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상당한 시간이 지체가 되었지만 어, 그에 대해서는 대단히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그 김용태 비대위원장 내정자도 그렇고 대통령과 좀 관계의 거리를 둬야 된다라는 입장이 당내에서는 있는데 만약에 이제 대통령께서 탈당을 자진 탈당을 안 하시면 그냥 같이 가는 모양새로 이렇게 가도 괜찮다고 후보는 보시는 건가요?
제가 질문의 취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조금 더 말씀해 주시죠.
그러니까 후보는 대통령 결정에 뭐 맡기겠다, 탈당 관련해서도 이런 입장이시라고 설명을 주셨는데 네, 대통령께서 결정을 안 하시게 되면은 대통령과 당이 같이 그냥 가는 모양새로 가도 괜찮다고 후보는 생각을 하시는 건지.
어, 김문수 후보자의 그 생각, 즉 윤석열 대통령님의 탈당 문제에 대한 김문수 후보자의 생각은 어, 이 문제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판단하실 문제이고 그 판단에 대해서 그리고 그 결정에 대해서 존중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네.
계엄, 계엄 사과 부분에 대해서 앞서 두 차례 벌써 사과를 하셨는데 이것이 계엄 자체에 대한 직접적인 사과인지 아니면 계엄 이후에 벌어진 그 피해에 대한 사과인지 조금 다른 문제와 같은 부분이 있어서 그런데 어느 쪽에 방점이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까?
네. 그것은 김, 그것은 김문수 후보자님의 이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그, 그 사과의 말씀에 모든 진정성이 녹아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치시죠.
네.
당 내에서 아까도 나왔지만 대통령과의 거리두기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하동연 변호사도 어쨌든 캠프에 영입을 하시면서 공동과 거리두기가 좀 안 되고 있다는 비판도 나오잖아요.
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 뭐 그런 비판이나 그런 저 지적에 대해서 저희들이 심사숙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또, 어, 어, 비판이 있다면 겸허히 수용하고 또 개선점이 있다면 앞으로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마치시죠.
네.
실장님, 아까 질문 나오긴 했는데 정호영 전 장관 관련해서 이제 전직 의원들 모임에서 전달을 받으시고 그다음에 인선을 했는데 확인을 못하셨다고 했는데 그러면 인선을 할 때 따로 선대위 내부에서는 이렇게 총의를 모아서 한 건 아니고 실장님께서 결정했다는 말씀이세요?
네.
뭐, 그러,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저 명단을 취합해서 전달해서 선대위에서 그 위촉하는 과정에, 어, 그 좀, 음, 정확하게, 어, 그, 검토하지 못한 그 여러 가지 잘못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저희들이, 어, 뒤늦게, 에, 다시 수정하는 절차를 거치게 됐습니다. 예. 네네네.
네, 일각에선 윤석열 전 대통령이 탈당 문제와 관련해서 김문수 후보 입장을 따르겠다는 말도 나오고 있는데 그럼 이 문제에 대한 후보님의 정확한 입장은 없으신 건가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윤석열 대통령님의 이 탈당 문제에 대해서는 윤석열 대통령님의 이 판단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님의 결정에 대해서, 어, 존중하겠다는 입장이고, 그에 대해서 김문수 후보자께서 따로, 어, 그 윤 대통령께 어떤 의견을 제시하거나, 어, 요구할 그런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이 문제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어, 독자적으로 판단하시고 또 윤석열 대통령께서 현재의 상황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보고 판단하실 영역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당내의 여러 가지, 어, 의견이나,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윤 대통령께서 보시고 판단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 저기 당 지도부하고 김 후보님하고 선거 유세 과정에서 유세 일정 관련해서 소통이 원활하지 않다는 지적이 있거든요.
음. 음. 아주 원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예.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일정도 좀 늦게 잡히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수도권 서울 인사만 하고 이후 일정 없다고 제가 들었는데요.
음.
여기에 대해서 조금 설명 좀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지금 오늘 일정은 벌써 오래전에 잡힌 상황이고, 어, 지금 다만 서초동 대법원 앞에서의 일정은, 어, 어, 오늘 아침에 잡힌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당내, 어, 주요 인사와의 면담도 오래전에 잡힌 일정이고, 그 다음에는 또 방송사의 크로마키 촬영이 오래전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만 그런 내용을 언론에게 굳이 공개하지 않은 것뿐입니다. 일정은 다 예정대로 제대로 잡혀 있습니다. 언론인들께서 후보자의 비공개 일정이 공개되지 않는다고 해서 일정이 잘못 잡혔다거나 그럴 상황이 아니고, 이 다만 우리 외교 관례를 생각해서, 어, 미국 대사관저에서 오찬 행사는 이미 잡혀 있고 그것을 미리 공개하지 않는 것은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그렇게 돼 있다는 걸 알아주십시오. 그리고, 어, 당내에서 다만 일정이 좀 늦게 공개된다는 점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 같은데, 그것도 어, 준비를 철저히 하다가 보니까 좀 그렇게 되어 있고 저희들은 일찍 받고 있습니다. 예.
근데 그 비상계엄 관련돼서 김문수 후보께서 사과하셨는데 오늘 오전에 이제 위헌, 위헌 판결한 헌법재판소에 대해서도 비판하셨는데 계속 이게 앞뒤가 맞지 않다는 지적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 네. 음. 음. 어, 그 비상계엄 사과 문제는 지극히 처음부터 그 김문수 후보께서 계엄 선포에 대해서는 반대한다는 입장이었고, 또 사과 문제는 또 그에 대한 정치적인 판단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어, 탄핵 심판 결정 문제에 대해서는 전혀 별개라고 판단합니다. 그것을 같은 문제로, 어, 보고 질문하신 데 대해서 제가 이해를 하지 못하겠습니다.
이제 마치시죠.
예, 마지막 질문만 하시죠.
예.
에스비에스 최승훈 기자입니다.
예.
그 계속 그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문제에 대해서 김문수 후보가 아니라 윤 대통령이 결정하실 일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다소 그 윤 대통령에게 결정을 압박하는 모양새로 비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떻게 보시나요?
그 문제에 대해서도 전적으로 윤석열 대통령께서 판단하고 결정하실 문제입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예.
혹시 윤 대통령은 이에 대해서 어떤 입장 밝히신 거 있으실까요?
어, 그 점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알지 못합니다.
예. 가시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